안동시는 지난 이십일 중국 자매도시인 허난성 핑딩산시에서 보내온 의료용 마스크 만장을 받았습니다. 이에 앞선 지난달 삼십일에는 중국 우호도시 산둥성 지난시에서 기증한 마스크 만장이 도착해 시 보건소를 통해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공급됐습니다. 마스크 상자에는 푸른 산에서 함께 비구름을 맞고 같은 달빛 아래 처해 있는 우리는 어찌 함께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중국 당나라 시인 왕창령의 문구와 한글 응원 메시지가 적혀 있어 글로벌 우정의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안동시는 코로나십구가 국내에서 본격 확산하기 전인 이월 초에 의료용품 공급난을 겪고 있는 중국 자매도시에 권영세 안동시장의 서한문과 방역물품을 전달하려 했으나 국내 상황 악화 등으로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삼월 초 중국 상황이 호전되자 오히려 지난, 시안, 핑딩산 등 자매 우호도시에서 안동시의 의료용품 지원 의사를 잇따라 밝혔고 이번에 물품을 받게 됐습니다. 한편 안동시는 허난성 핑딩산시, 산둥성 취푸시, 산둥성 지난시, 산시성 시안시 등 다섯 개국 아홉 개 도시와 자매 우호 교류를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명일보TV 최도연이었습니다.